차량 터널이죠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뭐 좀 쉬고 계십니까? 아니면 이동하고 계십니까? 아하, 예. 아이고, 그래도 하루에 막 삼, 사십 개는 하시잖아요. 아닌가? 몇 개까지 하나? 보통 많이 하시죠? 어, 많이 왔죠, 비. 엄청 많이 왔죠. 예, 토요일 날 비 엄청 많이 왔죠.
오라바, 일 킬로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.
사십구 건? 아니, 그게 가능해요? 오십구, 야, 도대체 몇 시간 하시? 아유, 미쳤다. 그거는 뭐 겁나게 날아다녀야 하잖아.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
아,
약 오백 미터 앞
구간입니다.
뭐하나.
전방에 칠십 킬로미터 과속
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도름방질하는 차들 단속하는 데난 도를락하지 마라.
아유, 그 거절하면 또 저거 먹는 거 아니에요? 뭐 정지 먹고?